안녕하세요. 살아있는 책 산책입니다. 지난 유튜브 영상에서 몰입을 소개해드렸는데 오늘은 몰입 두 번째 이야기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몰입의 내용보다는 두 번째 이야기가 조금 더 구체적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처음에 몰입은 약간 손에 잡히지 않는 뜬구름 같다는 이야기들도 있었는데 두 번째 이야기는 상대적으로 구체적이게 책이 써졌다고 저 역시 생각이 들었습니다. 황농문 교수가 프롤로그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몰입이 다양한 상황에 적용될 수 있다면 보다 많은 사람들이 활용할 수 있도록 더 체계화를 시킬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몰입 두 번째 이야기는 저에게 더 와닿았습니다. 가장 공유하고 싶은 이야기를 먼저 한다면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함으로써 행복을 추구하지 말고 내가 해야 할 일을 좋아함으로써 행복을 추구하라는 것입니다. 황농문 교수는 몰입을 통해 행복의 비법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행복을 위해서 정말로 좋아하는 일을 하라고 조언하지만 현실적으로는 자기가 좋아하는 일만 할 수 있는 여건이 되는 사람은 극히 드물다고 합니다. 저 역시 이 이야기에 적극 공감이 되었는데요. 내가 해야 할 일을 좋아함으로써 몰입을 경험할 수 있게 되고 몰입의 경험으로 자신이 하는 일의 효율을 극대화하고 그런 과정에서 즐거움을 느끼고 더 나아가 삶의 행복까지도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해야 할 일을 즐길 줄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 하루아침에 되는 것이 아니기에 어릴 때부터 훈련을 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어렸을 때부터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를 가지고 있다면 생각하는 시간을 길게 가져보는 등의 활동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또 해야 할 일을 즐겁게 하기 위해서는 수동적이 아닌 능동적인 활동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내가 일에 쫓기고 있지는 않은가, 내가 현재 공부나 업무를 수동적으로 하고 있지는 않은가 등을 질문하며 만약 수동적이라면 능동적으로 바꿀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에서 사자를 만났을 때 몰입을 경험하는 사람은 극히 일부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학창시절의 경험에서도 우리는 몰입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학교에서 시험을 볼 때 시작한 시간이 얼마 된 것 같지 않은데 종료 시간이 다 되었다는 사실에 당혹감을 느끼는 것이 몰입 상태라고 합니다. 이처럼 중요한 순간 또는 위기 순간에 우리는 몰입을 경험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수학 시험의 예시처럼 어쩌면 우리는 우리가 의도하지 않아도 몰입을 경험한 적이 많을 수도 있습니다. 스포츠 선수도 기업의 씨이오도 화가도 모두 몰입을 경험하며 자신들의 최대 역량을 보여주고 무아지경으로 자기가 어떤 행동을 할 때 편안한 상태가 된다고 합니다.
마치 물아일체가 된 느낌을 갖는다고 하는데요. 어떤 분야이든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문제, 스스로가 해결해야 하는 문제가 있다면 그를 위해 계속 생각하고 꾸준히 사고하면서 몰입의 상태가 되어 문제를 해결하는 실마리를 찾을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또한 몰입도는 뇌과학과도 연관이 있는데요. 몰입도가 높아진다는 것은 그 활동과 관련해 활성화된 시냅스의 수가 많아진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주어진 활동에 숙련될수록 시냅스가 많아져 숙련도가 높아지게 되고 몰입도가 높아지게 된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몰입 강도라는 개념도 나오는데 몰입 강도는 몰입도를 생각하는 주제의 범위로 나눈 값이라고 합니다. 정리해보면 몰입 강도는 몰입도에 비례하고 생각하는 주제의 범위에 반비례한다고 합니다. 다시 얘기해서 생각하는 주제의 범위가 좁아야만 몰입 강도가 높아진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몰입 두 번째 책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강한 몰입을 필요로 하고 있지 않고 시간적인 여유가 없다고 합니다. 저 역시 공감했는데요. 빠른 속도로 몰입도를 올려 업무를 처리하고 또 다른 업무를 해야 하는 시대라고 합니다. 이때 필요한 것은 약한 몰입이라고 하는데요. 약한 몰입을 위해서는 활동을 하는 것이 생각을 하는 것보다 유리하다고 합니다. 활동에 의한 몰입이 사고에 의한 몰입보다 쉽다고 하는데요. 실제 상황을 경험하면 별다른 노력이 없이 쉽게 관련된 시냅스가 활성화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구체적인 예시로 다른 팀원과 대화를 하거나 토론을 하고 대화 상대가 없으면 혼자서 중얼거리라고 합니다. 걸으면서 해결해야 하는 문제를 생각하기도 하고 몰입을 해야 하는 관련 내용을 소리 파일로 듣거나 동영상을 보라고 합니다. 주어진 문제를 생각하다 졸리면 선잠을 자는 것도 몰입도를 높이는 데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부담과 스트레스, 위기감을 몰입도를 올리는 데 활용하라고 합니다. 또 강조하고 싶은 이야기로 몰입을 잘하기 위해서는 명확한 목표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 책의 소챕터 제목처럼 목표를 정하면 자동으로 몸이 향하게 된다고 합니다. 다세포 동물인 인간은 모든 세포, 기관이 모두 똑같은 일을 하지 않습니다. 분업을 진행하는데요. 원활하게 분업이 되고 목표를 향해서 일을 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잘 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정보를 교환하는 통신 시스템이 잘 발달되어야 하며 이 통신 시스템의 핵심은 우리 몸의 신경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위계 질서가 확립되어야 한다고 하는데요. 상황을 판단하고 목표를 정하는 사령탑인 전두연합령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신체도 변화하며 인간은 목표 지향성을 가지게 되는데요. 또 목표를 설명하게 되면 성공과 실패라는 커다란 자극이 만들어지게 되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행위에 의미가 생기게 된다고 합니다. 목표 지향이 진지할수록 성공의 여파도 실패의 여파도 커지게 되고 성공과 실패의 반복은 인간에게 더 큰 자극을 준다고 합니다. 따라서 목표 지향성은 몰입의 아주 중요한 요소라고 합니다. 실패를 자주 하고 좌절을 많이 하면 노력해도 소용없다는 고정관념이 생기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노력 자체를 하지 않게 된다고 하는데요. 세상을 살다 보면 과정은 자기의 영향력 안에 있지만 결과는 그렇지 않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운이나 배경 등이 작용하기 때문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따라서 과정을 중시하는 것이 몰입에 도움이 된다고도 합니다. 황농문 교수는 또한 잘못된 몰입에 대해서도 말하고 있습니다. 게임, 도박, 약물 중독, 폭주족, 주식 투자, 범죄 등에 빠지는 사람들도 몰입을 경험할 때 느끼는 느낌을 받는다고 하는데요. 생산적이지 못할 뿐더러 부작용이 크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영향력을 벗어난 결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좌절을 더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주식 투자와 같은 것은 과정보다는 결과에 따라 성공과 실패가 나뉘기에 주가가 폭등하면 사람들이 힘들어하는 경향이 크다고 합니다. 따라서 자신의 영향력 안에 있는 의사결정 과정에 몰입을 해야 한다고 한 번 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직장인들을 위한 몰입은 몰입 첫 번째 이야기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여기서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강한 몰입보다 약한 몰입을 직장인들은 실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직장인들은 일주일이나 이주일 이상을 한 문제를 위해 시간을 할애할 수 없기 때문인데요. 목표를 하나 설정을 했다면 그 목표를 제외하고 나머지 일들은 종전의 방식대로 수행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해결해야 하는 문제, 목표는 짜투리 시간을 활용해 수시로 생각하라고 합니다. 점심시간에 식사를 마치고 업무가 시작되기 전까지의 시간, 업무를 하다가 커피를 마시거나 화장실에 가는 시간, 출퇴근 시간, 집에서 씻는 시간, 잠자리에 들어 잠들기까지의 시간 등을 몰입을 위해 할애하라고 합니다. 해결해야 하는 문제가 많다면 우선순위를 정해 하나씩 해결해 나가라고도 하고 있습니다.
일주일 정도 몰입해서 생각하고 해결이 되었다면 그 다음 목표로 넘어가고 해결이 되지 않았다면 조금 더 생각하라고 합니다. 한 번에 한 문제를 다루는 것이 몰입의 핵심이라고 하며 약한 몰입도 몰입의 효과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몰입 두 번째 이야기에서는 뇌과학과 몰입의 관계를 디테일하게 이야기하고 엔트로피 법칙에 대해서도 말하고 있습니다. 근거가 충분하다는 것을 입증하고자 하는 부분들로 책에서 다루고 있는 것 같은데요. 하지만 저는 그런 부분들을 명확하게 이해하지는 못하더라도 우리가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몰입을 하면 성과가 높아지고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강하게 몰입을 한다면 더 좋겠지만 약한 몰입을 통해서도 충분히 근무를 할 때도 도움이 되고 학업에 도움이 된다면 많은 사람들이 약한 몰입은 도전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어떻게 하겠다는 고민만 하는 것이 아니라 편안한 자세를 취하고 깊게 생각하는 활동을 통해 문제 해결뿐 아니라 더 나아가 자신의 가치관을 찾고 행복까지도 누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산책길의 책은 몰입 두 번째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